팔꿈치를 편 상태로 팔을 갑자기 들어 올릴 때 통증이 있거나 어깨를 구십 도 구부린 상태에서 내회전시킬 때 통증이 있습니다. 이럴 때 가까운 정형외과에 방문하셔서 방사선 검사, 초음파 검사 및 엠알아이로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충돌 증후군은 관절과 힘줄 손상의 직접 원인이 됩니다. 특히 마찰되는 견봉이 변화되면 비전형적인 주변부 손상을 가져옵니다. 또한 어깨 관절의 이상은 견관절 이외의 전이통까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보존치료는 통증 완화와 원활한 어깨 관절의 기능 회복에 있습니다. 현재 본원에서는 충돌증후군 환자의 정도에 따라 약물치료 및 체외충격파 치료, 기능재활 운동 등을 실시합니다. 경우에 따라 견봉하 공간의 관절 내 주사요법을 통해 해당 부위의 염증 완화를 유도합니다. 보존치료에도 증상 호전이 없거나 재발되었고 통증이 육 개월 이상 지속되거나 생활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통증이 있다면 수술적 치료를 시행합니다. 수술적 치료로는 견봉 성형술이 있겠습니다. 견봉 성형술은 병변 부위를 크게 절개하는 개방형 수술이 아닌 관절 내시경을 통한 견봉 성형술을 시행합니다. 연세훈 정형외과는 어깨 전담팀을 통해 어깨 질환에 보다 세부적인 진단과 그에 맞는 체계적인 보존 수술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치료를 받을 수 있어 치료 이후에 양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혼자 스스로 이 질환이 아닐까 판단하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가까운 병원을 찾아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세훈 정형외과 성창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